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토트넘 핫스퍼와 그들의 핵심 선수 손흥민 선수의 최근 논란에 대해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가 리버풀과의 중요한 경기에서 결장하게 된 배경과 그로 인한 파장에 대해 깊이 있게 다루겠습니다. 최근 토트넘은 첼시에게 0대2로 패배한 후 힘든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패배는 팀의 리그 순위에도 영향을 미쳐 현재 토트넘은 리그 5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상위 아스톤 빌라와의 격차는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리그 26라운드를 마친 후 토트넘의 기록은 18승 6무 10패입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팀 내부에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리버풀전에 결장한다는 소문이 돌면서 팀의 사기와 안정성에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이 결정은 토트넘의 감독 포스테코글루가 내린 것으로 팀 선수들도 이에 동의했다고 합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가 건강 문제를 숨기고 팀에 이를 고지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감독과 선수들 사이의 긴장이 고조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최근 신체적, 정신적 건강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팀을 위해 풀타임으로 뛰려고 자신의 건강 상태에 대해 거짓말을 한 것이 발각되면서 감독과의 신뢰가 깨졌습니다. 특히 이번 리버풀전에서 그의 결장은 팀에 큰 타격이 될 것입니다. 그의 거짓말로 인해 팀 내에서는 손흥민을 걱정하는 분위기이며 이는 경기 결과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팀의 필수적인 인물로 그의 불참이 토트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최근의 훈련에서 손흥민 선수가 참석하지 않았던 사실이 알려지면서 많은 팬과 전문가들이 그의 건강과 팀 내 위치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세트피스 방어 능력도 큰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팀은 세트피스 상황에서 많은 골을 허용하며 리그 상위권 팀 중 가장 취약한 세트피스 방어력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감독의 전략적 결정과 선수들의 개별 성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리버풀과의 경기는 토트넘에게 매우 중요한 경기입니다. 이 경기의 결과가 토트넘의 리그 내 순위와 선수들의 사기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감독 포스테코글루는 경기 전 인터뷰에서 손흥민 선수의 건강과 경기 출전 여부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는 손흥민 선수가 팀에 필요한 존재이지만 선수의 건강이 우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토트넘의 선수들과 감독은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이번 리버풀전이 토트넘에게 어떤 의미를 가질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손흥민 선수의 건강과 미래에 대한 전망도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관심사입니다. 한국 국민으로서는 이렇게 거짓말까지 하면서 몸 혹사하지 말고 제발 좀 탈트넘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번 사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